Information on the latest uh, releases, diagram of how it works uh, and how uh, query this information as soon as it becomes known. Any questions we have via queries, the queries you, you don't If you complete it as continuing to second line treatment.
완전 설거지하는 현미예요.
And that was capable of inducing T cell responses, both C D four and C D eight.
에이, 예뻐. 어떻게 이렇게 잘해? 어떻게 이렇게 잘해, 우리 현미는? 뭔가 자세가 어떻게 밀어야 될까? 이렇게 서 계셔 주시면, 자, 털이 많이 빠지는 애는 아니에요. 체감상 푸들 정도의 털 빠짐이에요. 삼겹살이 먹고 싶어서 배달을 한번 시켜봤어요. 계란찜이랑. <laughs> 현미, 이불 금방 빨아줄게. 아이고, 담요가 없어서 당황했어. 기존에 쓰던 야채 세정제 다 써서 이걸 사봤어요.
이게, 아, 이게 내용물은 산화칼슘이고 그냥 저렴한 거 사도 될 것 같더라고요. 용량 많고. 근데 케이스가 조금 허접하네. 아침에 올리브유를 먹으면서 달라진 점은 제가 원래 잘 때 다리에 피가 좀 안 통하는 느낌이라 항상 베개를 다리에 두고 자거든요. 다리를 올리고 자는데 그 이제는 다리에 베개 안 두고 자요. 근데 이게 몇 년 동안 그랬었는데 이 증상이 싹 사라진 거 보면 바뀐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레몬즙은 항상 먹고 있었고 땅콩버터랑 사과도 항상 먹고 있었고 추가된 거는 올리브유밖에 없는데 뭔가 혈액순환이 잘 되는 느낌? 그냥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테무에서 이 자동 센서 쓰레기통을 한 육천 원 줬나? 근데 지금 칠 개월 만에 고장이 났거든요. 이게 부러졌어. 강력 본드로 붙여도 안 되더라고요. <laughs> 다시 구매했어요. 다음에 읽는 책은 기린이 아닌 모든 것. due가 있잖아요. due date가 있어서 어떻게 해서든 읽게 됩니다, 책을. 옛날에 책은 소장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빌려서 읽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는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뭔가 다이어트 같네요. 와인을 한잔 하면서 또 칼제비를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 뭔가 너무 술 많이 <laughs> 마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 마실까 말까고 이 와인 한 병 다 먹었는데 혼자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laughs> 화이트 와인 좋아합니다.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뚜기 건데 처음 도전해보는 거예요.